역대상 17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안전하게 둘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건축하려는 열망을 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를 거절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큰 열심을 기뻐하시며 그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며 대신 다윗에게 영원한 왕조를 약속하십니다. 1절에서 2절은 성전 건축을 열망한 다윗입니다. 17장의 다윗 언약의 수여 사건은 역대기 전체의 핵심 주제입니다. 다윗은 자신은 화려한 백향목궁에 거하는 반면 여호와의 궤는 휘장 아래 보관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자신은 왕으로 지내고 있지만 진정한 이스라엘 왕이 되시는 여호와는 합당한 대우를 받고 계시지 못함을 안타까워하며 불편한 심정을 토로합니다. 이를 들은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왕께서 마음에 생각하시는 일이 있으면 무엇이든 하십시오. 하나님이 왕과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합니다. 이 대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직접적인 응답의 결과가 아니라 나단 자신의 견해에 불과합니다. 나단이 아무리 선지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성전 건축이 합당하다는 것은 인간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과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궤를 이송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함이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모셔오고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만들고자 함에도 여호와의 뜻을 묻지 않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과 나단 선지자의 대화는 신앙 지도자와 조언을 주고 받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우선돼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 6절은 하나님의 응답 첫 번째로 하나님의 거절입니다. 다윗의 뜻을 들은 나단 선지자는 긍정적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성전 건축 의사를 나단에게 밝히고 나단은 인간적으로 판단하여 동의했던 바로 그날 밤 즉각적으로 개입하십니다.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지체하지 않으시며 다윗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내 종이라고 부르십니다. 이때 종은 노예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나아가 종이란 표현을 통해 하나님과 다윗이 주종관계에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고 하시며 다윗의 성전 건축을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주어인 너를 강조하며 성전을 짓는 것 자체가 아니라 다윗이 결코 건축의 시행자가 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출애굽 이후부터 지금까지 어떤 집에서도 살지 않으셨고 이 장막에서 저 장막으로, 이 성막에서 저 성막으로 옮겨다니며 지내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거처를 같이 하시고 초라한 곳이라도 그들 중에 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백향목집을 지어주지 않은 것을 내가 두고 말한 적이 있느냐라고 하시며 다윗이 생각하는 것처럼 화려한 성전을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이 없어도 자기 백성과 동행하시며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특정한 장소나 건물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또한 장소에 제한받지 않으시며 공간을 초월하여 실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후 사사시대에 이르도록 성전을 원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거처가 되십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임재는 특정한 장소나 건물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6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자유롭게 활동하셨다라고 하시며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의 계실 만한 처소를 마련해야 한다는 생각하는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이 계실 만한 처소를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초월성과 무원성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만약 여호와께서 성전을 원하셨다면 다윗이 왕으로 있는 현재가 아니라 사사시대에 이미 요구하셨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7절에서 15절은 하나님의 응답 두 번째로 다윗에게 약속한 영원한 왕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향해 내 종 다윗에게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라고 말씀합니다. 종이라고 한 표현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이스라엘 진정한 왕이자 주인 되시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존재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양치기에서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며 역사의 주권자이신 여호와의 주권의 섭리의 결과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며 다윗에게 사사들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목욕하는 책임을 주셨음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내가 이 땅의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처럼 내 이름을 위대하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만들어 주리라라고 하는 표현은 성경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사용될 때는 주로 창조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마치 없었던 것을 새롭게 만들어내듯이 여호와께서 주권적인 섭리를 통해 다윗을 존귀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이 다윗 개인에 대한 복을 약속한다면 9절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대한 복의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약속하신 땅에 심어 뿌리 깊이 내리도록 하셔서 뽑히지 않게 하실 것이며 식물이 자라서 열매를 맺듯이 자손 대대의 복을 허락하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신분이 결코 변하지 않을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0절 이하는 다윗 왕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집, 즉 다윗의 왕조를 세우실 계획입니다. 다윗의 말년에 그의 아들 솔로몬을 양자 삼아 아버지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그의 왕권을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그의 후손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고 마침내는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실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는 다윗 왕조는 영원토록 견고할 것입니다. 사울에게서는 하나님께서 언약적 사랑을 거두셨지만 다윗의 아들에게서는 절대 그 사랑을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다윗 왕조가 견고하고 영원할 수 있는 비결은 다윗 왕조가 하나님 자신의 왕조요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먼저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받으실 만한 마음이 있는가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과 삶의 태도를 가짐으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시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열정과 열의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귀 기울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